뉴메쉬ենց.
아, 네. 안녕하세요. 울타리 청년 운영하고 있는 이우영 대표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현장 산소 들어왔잖아요.
네.
이제 그 뉴메쉬로 이제 지었는데 뉴메쉬에 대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뉴 메쉬 펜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일반 보편화되어 있는 펜스 말고 상단, 하단, 중앙 이렇게 해서 절곡이 돼서 좀 더 일반 메쉬 펜스보다 좀 더 강도 높게 보강을 한 거죠.
아, 이게 가운데가 일반 메쉬 펜스랑 다르게 좀 절곡이 돼 있네요.
네.
하단부랑 상단부도 똑같이 그렇게 돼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어떻게 나오나요?
네. 요거는 높이는 기본적으로 아시는 900, 1200, 1500, 1800, 2m까지 다 나오는 제품입니다.
아, 이 색상은 이제 또 밤색 한마톤이잖아요.
네.
또 색상도 다양하게 제공이 가능한 상품인가요?
아, 그렇죠. 뭐 흰색, 뭐 연두색, 뭐 검정색, 뭐 아이보리 등등 다양하게 색상이 가능합니다.
아, 좋네요.
네.
가격대는 메쉬 펜스랑 크게 좀 차이가 나나요?
많이 차이 나면은 사람들이 이거 하지 못하는데 단가적인 부분에서 매우 저렴해서 아마 메쉬 펜스보다는 요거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왜 뉴메쉬로 시공을 선택하신 거죠?
아, 여기는 산소이기도 하고 이제 보통 산소를 울타리 치시는 분들 한해서는 이제 야생동물 유입을 막기 위해서 가장 많이 하시는데, 이 뉴메쉬를 추천드린 이유는 일단은 여기 위, 아래 부분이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외관적으로 보시기에는 조금 더 이제 위협적으로 보여서 이게 좀 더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경사 부분 같은 데 보시면은 이런 부분은 메쉬 펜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재단을 하면은 이 부분이 많이 난창거려요. 근데 뉴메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절곡 재단을 하고 설치를 해도 이렇게 보시면 튼튼합니다.
위아래가 난창거리지가 않네요.
예, 이 가운데 부분이랑 이게 상부 하부가 절곡이 돼 있기 때문에 확실히 더 튼튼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 때문에 산소를 추천을 드렸죠.
아, 산소 하시는 분들께는 대부분 뉴메쉬를 좀 추천드리는 건가요?
아, 그쵸. 아무래도 강도가 좀 더 좋으니까 아무래도 이 펜스를 많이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야생동물의 침입으로부터 좀 방지하기에도 좋고 바람이나 뭐 이런 거에서 더 난창거리지가 않기 때문에.
네네네. 네네네.
아, 좋네요. 이건 뭔가요, 대표님?
아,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산소를 새로 하시면서 이제 땅을 한번 갈아 엎으셔서 많이 푹신한 상태여서 그냥 그 상태로 시공하게 되면은 이 기둥이 힘을 못 받으니까 요렇게 사선으로 보강대를 하나 더 재주는 게 해서 이 기둥을 조금 더 튼튼하게 보강을 하는 겁니다.
무너지지 말라고 보조기둥의 역할인 거네요, 보강대가.
맞습니다.
이렇게 하면 가격도 많이 올라가나요?
아니요, 이제 단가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그냥 일반 기둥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땅이 약한 곳에다가 박으면 더욱더 튼튼해진다.
아, 네, 맞습니다.
이왕 산소 하시는 분들, 또 땅 약한 데 하시는 분들은 뉴 메쉬 펜스랑 이렇게 보강대를 같이 하면 훨씬 더 좋겠네요.
네네네. 아, 아무래도 더 튼튼하고 견고하게 설치가 되죠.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